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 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맑고 밝고 훈훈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구월의 셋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불교 백년사를 비추는 거울, 원불교 백년 총람의 발간 봉고식이 중앙총부 반백년 기념관에서 봉행됐습니다. 원불교 백년 총람은 한 권당 천삼백 페이지 이상의 방대한 분량으로 총 열 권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국내외 육백여 개 교당, 백팔십여 개 교육기관, 이백여 개 자선복지기관, 백여 개의 각종 기관과 단체의 이야기를 수록했으며 천여 곳의 교화 현장에서 백 년 동안 축적된 자료를 정리했고 총람 작업에 이천여 명의 작성자와 감수자, 이백여 명의 편집위원과 교정위원이 참여했습니다. 발간 봉고식은 교도들의 독경과 기도로 시작됐으며 원불교 백년총람 편집위원장 장연광 교무의
동지를 극복하는 밑거름을
먼저
경과보고로 이어졌습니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장연광 교무는 원불교 백년총람의 발간은 원기 구십팔 년부터 원기 백이 년까지 약 사 년에 걸쳐 이뤄낸 대불사라고 설명하고 원불교 백년총람의 발간 과정 가운데 발간의 규모 확정, 발송과 보급의 방법, 소요 예산까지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원불교 백년총람 발간에 대한 경과보고를 먼저 대종사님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정각성존
이어 한은숙 교정원장은 원불교 백년총람을 법신불전에 봉정하며 간절한 기도문을 낭독했고 발간을 위한 교도들의 대합력과 은혜의 위력을 법신불전에 고했습니다.
십이 대 원불교 교정원장 한은숙은 재개하옵고 본교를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날 설법은 중앙중도훈련원 성도종 교무가 백년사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제목으로 원불교 백년총람에 담겨있는 교단 역사를 통설했습니다.
제가 이제 백년 총람을 하다 다니면서 여러 가지 지난 일들이 생각이
성도종 교무는 원불교 백년총람을 통해 교단의 창립정신과 공의를 제대로 파악해야 하며 시대의 대세에 맞춰 앞으로 어떤 결실을 이룰 것인가를 전망하고 그 전망을 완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은 청산 장영광 교무가 저하고 동갑입니다. 그런데 이 백년 총람을
이날 봉고식에서는 편집위원들을 대표해 장영광 교무와 소관덕 교도가 축하 꽃다발을 받았습니다.
네, 대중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상담으로 소감을 전한 소관덕 교도는 지난 백 년 원불교 교단의 눈부신 발전과 성장을 기록으로 남기고 책으로 보존하는 일의 중요함을 발간 작업을 통해 깨달았다고 말하며 총람 발간을 위해 협력해준 재가 출가 교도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더블유비에스 원음방송이 이웃종교 방송사들과 함께 군 장병들의 정신 건강을 지키는 영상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국방부 군종정책과와 더블유비에스 원음방송, 씨비에스 기독교방송, 비비에스 불교방송, 씨피비씨 가톨릭 평화방송 등 사 개 종단의 종교 방송사 티비 제작진이 장병들의 즐거운 병영 생활을 위한 예능으로 교리를 배워요 프로그램을 공동 제작합니다.
원불교의 교리를 전파하고 이들은 기독교, 불교, 천주교, 사랑을 실천하는 성직자들이며 장병들에게 다가가 진심 어린 마음 신앙 안에서 하나됨을 지향하는 거룩한 성직자들. 우리는 그들을 대한민국 군종이라고 부릅니다. 기독교와 천주교
군 관계자는 최근 각종 사건 사고로 병영 생활에 대한 국민들의 걱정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장병들이 건강한 마음으로 생활하기 위한 종교 교육의 비중이
그러한 영광을 누리고 죽음 앞에서는 두려워 떤다는 것입니다. 현장 진단으로서 임무 수행하는 가장 큰 부담이 되었던 것은.
세계화 시대를 대비한 군종병과 발전 계획을 만들기 위해 각 군의 티에프팀이 서로 힘을 모아 핵심 연구과제를 풀어나가 우리 장병들도 그렇습니다.
높아지고 있으므로 종교 방송사들과 함께 종교 교육 영상을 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제작되는 예능으로 교리를 배워요는 이십 대 초반의 장병들의 생각에 포커스를 맞추고 친근한 연예인들이 출연해 쉽고 재미있게 종교 교리를 전하는 프로그램이며 기초적으로는 종교시설을 이용하는 방법부터 각 종교의 기본 교리에 대한 설명은 물론 군 생활 중에 접하게 되는 신앙 문제까지 유쾌하게 담아내며 네 개 종교가 각자 십오 분 분량을 제작하게 됩니다.
그런 장병들을 안아주고 위로하며 치유하는 것이 바로 우리 군종의 임무이자 역할입니다. 대한민국 각 군의 군종은 장병 시대의 변화와 요구에 의해 이천육 년 원불교도 대한민국 군종에 편입되었습니다. 기쁨이 되찾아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군종의 의미와 비전은 오늘도 우리 대한민국 군종은 장병들과 함께 있습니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의 기획과 작업 과정 등을 담은 삼십 분 분량의 다큐멘터리를 별도로 제작해 방송함으로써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군종병의 역할과 친근한 군의 이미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우리 군종은 겸손과 온유함, 섬김의 성직자들이며 그늘지고 소외된 장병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위로자입니다.
티비 프로그램이 완성되면 전군의 종교시설에서 수시로 상영되며 다큐멘터리는 십이월부터 더블유비에스 원음방송 티비를 비롯한 사 대 종단의 종교 방송사를 통해 방송됩니다.
더불어 장병들과 함께 기도하고 단결하며 투철한 사생관을 만들어내는 군인이고자 합니다.
더블유비에스 원음방송이 서울에서 첫 전파를 송출한 날은 이천일 년 구월 십이일입니다. 십육 주년을 맞은 원음방송 서울 개국의 기념식이 본사 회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조은형 제작위원회 사회로 진행된 원음방송 서울 개국 십육 주년 기념식은 죽비 소리에 맞춰 임직원들이 입정에 들며 시작됐고, 설명 기도를 통해 원음방송이 날로 척박해져가는 방송 환경을 극복하며 방송 제작과 송출에 어려움 없이 미래교화와 방송교화 사업에 앞장설 수 있게 되기를 법신불 사우님께 기도했습니다. 더블유비에스 원음방송 이관도 사장은 기념사를 통해 원음방송의 서울 개국은 원음방송의 네트워크를 전국으로 확대하는 것은 물론 티비 방송을 개국하게 만든 원동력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원음방송의 임직원들이 원불교 교리를 널리 전하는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며 원음방송 비전을 수립함으로써 방송산업 환경의 급격한 변화에 적응하고 미래를 위한 재원을 마련하는 데 함께 합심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이후 서울 원음방송의 직원들은 원음방송의 직원으로 보람을 느꼈던 순간을 감상담으로 서로 나누며 기념식을 마쳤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전북 익산에서 첫 전파를 송출한 원음방송은 개국 삼 년 만인 이천일 년 구월 원불교 교도들의 간절한 정성과 합력으로 원음방송 부산 개국과 서울 개국을 이뤄내며 전국 방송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노숙인을 위한 지원주택 행복하우스의 운영에 대한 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원불교 봉공회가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의 사무국을 맡아 진행한 행복하우스 사업의 성과를 보고하는 자리였습니다. 원불교, 불교, 기독교, 천주교 등 사 대 종단과 보건복지부가 참여하는 노숙인 지원협의체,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가 지난 팔 일 국회 도서관 지하 일 층 소회의실에서 양승조 국회 보건복지위원장, 전혜숙 국회의원과 함께 국내 첫 노숙인 지원주택 행복하우스 운영 삼 주년 결과 발표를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원불교 봉공회 강명권 교무가 진행한 포럼 일부에서는 굿피플 행복하우스 정재원 원장이 행복하우스의 운영 모델과 사업 경과에 대해 발표했고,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 강민수 간사가 행복하우스 입주민 삼십 명을 인터뷰해 분석한 결과를 발표했으며, 특히 노숙인들이 행복하우스에서의 생활 경험에 대해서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이 부 종합토론에서는 행복하우스 입주자들에 대한 현실적인 대안을 논의했습니다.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는 이천십이 년 노숙인 지원주택을 위한 대국민 기금을 마련한 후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노숙인 지원주택 행복하우스를 운영해왔으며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알코올 중독인이나 정신질환 노숙인, 발달장애인을 위한 시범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편 종교계 노숙인 지원 민관협력 네트워크는 이날 포럼을 통해 제시된 내용을 정리해 독립적인 주거 유지가 어려운 취약계층을 위해 지원주택을 제도화하기 위한 논의와 협력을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